선생님, 윤길원 선생님, 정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선생님 이름 석자를 떠올리면 저희 엄마 얼굴이 같이 떠오릅니다. 가장 힘들고 어려웠던 시절 선생님 도움으로 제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지금, 지금은 너무나 편안하고 행복한 시간들을 누리고 있어요. 어, 항상 감사드리고 선생님 건강 잃지 않으시고 오래오래 가정 어, 두루 화목하시고 어, 계셔주시면 가끔이나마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선생님, 제가 평생 죽, 죽는 그날까지 잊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감사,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예, 사학연금에서 이런 행사를 하게끔 해주고 또 우리 명제윤 선생이 이런 자리를 하게끔 마련해 주어서 감사드리면서 내 자신으로서는 깜짝 놀랐고 또 놀랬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행사가 남들한테도 잘 이루어지도록 기도를 하면서 가름하고자 합니다.
감사드립니다.